안녕하세요. 샤튜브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는 다소 생소한 개념인 liberal arts colleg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iberal arts college는 주로 미국에서 볼 수 있는 고등교육기관으로 전공에 상관없이 학생들에게 폭넓은 교양 교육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의 딸 이원주 님이 콜로라도 컬리지에 입학하면서 한국에서도 liberal arts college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콜로라도 컬리지는 일반적인 학기가 존재하지 않는 특이한 학교입니다. 이곳 학생들은 block plan이란 시스템을 통해 삼 주 반 동안 한 가지 강의만 듣습니다. 일 년에 총 여덟 번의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수업 종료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교수가 원하는 시간만큼 오래 진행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liberal arts college는 소규모 수업과 교수진과의 긴밀한 상호작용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학생들이 폭넓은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Liberal arts college의 주요 특징으로 첫째, 인문학 및 순수과학 분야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학부 중심 대학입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하버드, 스탠퍼드 등의 연구 중심 대학들과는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한국의 서울대, 연고대도 연구 중심 대학인데요. 연구 중심 대학들은 대학원과 석박사 과정이 주가 되지만 대부분의 liberal arts college는 오직 학사 학위만 제공하거나 일부 분야에서 대학원 과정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연구보다는 교육 자체가 주요 목표인 경우가 많으며 학부생들의 학업 성취와 캠퍼스 생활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자합니다. 그리고 소규모 클래스와 교수와의 긴밀한 관계가 특징입니다. 미국의 주립대의 경우 학생 수가 삼만이 넘는데요. 반면에 대부분의 liberal arts college는 학생 수가 삼천 명 미만으로 상대적으로 적은 소수 정예로 운영이 됩니다. 따라서 교수와 학생 간 비율 역시 매우 작아 긴밀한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대형 대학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개별적인 지도가 가능해 학생들이 더 많은 피드백을 받을 수 있으며 보다 친밀한 캠퍼스 환경과 학문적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하지만 소수 학생만 받기 때문에 상위권 liberal arts college에 입학하는 것은 아이비리그만큼 까다롭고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liberal arts college는 특정 전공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폭넓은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술, 역사, 문학 등의 인문학 교육을 중요시하며 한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은 다각적 학습이 가능합니다. 특정 분야에 깊이 있는 전문 지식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학문 분야를 통해 창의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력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도덕적, 사회적 책임감을 갖춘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더 좋은 학교로의 편입이 수월하다는 것입니다. 미국 전 대통령인 버락 오바마 역시 옥시덴탈 컬리지에서 이 년간 학업 후 콜롬비아 대학교로 편입해서 학사 학위를 취득했는데요. 리버럴 아츠 컬리지가 편입이 수월한 이유는 바로 교수님 추천서를 받는데 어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리버럴 아츠 컬리지는 소규모 학습 환경과 토론 위주의 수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교수님과 친밀한 교류가 가능해서 추천서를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미국의 상위권 liberal arts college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최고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일 위인 윌리엄스 칼리지입니다. 엄격한 학문과 뛰어난 교수진으로 유명한 윌리엄스 칼리지는 매사추세츠주 윌리엄스타운에 있으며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중 하나입니다. 전교생 약 이천 명의 작은 규모의 사립 대학이지만 미국에서 인문과학에 관한 한 윌리엄스 대의 입지는 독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합격률은 십 퍼센트이며 학생과 교수 비율이 칠 대 일로 소수 정예 수업을 제공합니다. 입학 전형은 학교 성적표와 두 명의 선생님 추천서, 그리고 카운셀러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에스에이티는 필수는 아니지만 합격생 평균 점수는 천사백칠십 점에서 천오백육십 점 정도 되겠습니다. 윌리엄스 컬리지는 특이하게도 국제 학생들에게 토플이나 아이엘츠 시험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연간 학비는 육만 팔천이백사십 불, 기숙사는 연간 팔천칠백오십 불입니다. 다음 미국 최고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이 위인 애머스트 칼리지입니다. 소규모 클래스와 자유로운 학문 선택권을 제공하는 학교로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매사추세츠주 애머스트에 위치해 있으며 천팔백이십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학생과 교수의 비율이 칠 대 일로 소규모 정예 집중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형으로는 학교 성적표와 두 명의 선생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국제 학생의 경우 토플 백 점 이상 또는 아이엘츠 칠 점 오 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SAT 점수는 필수는 아니지만 합격생 평균 점수는 천삼백육십 점에서 천오백오십 점 사이입니다. 합격률은 십 퍼센트이며 연간 학비는 육만 구천팔백이십 불이며 연간 기숙사 비용은 구천구백사십 불입니다.
삼 위는 스와스모어 칼리지입니다. 인문학과 과학을 아우르는 균형 잡힌 교육을 제공하며 매우 뛰어난 학문적 프로그램을 자랑합니다. 천팔백육십사 년에 설립된 사립기관으로 필라델피아에서 남서쪽으로 십일 마일 거리에 있습니다. 합격률이 칠 퍼센트이며 천오백 명 남짓의 적은 학생 수와 일 대 팔의 낮은 교수 대 학생 비율로서 소수 정예의 교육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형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면 학교 성적표와 두 명의 선생님 추천서 그리고 카운셀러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SAT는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합격생 평균 점수는 천사백육십 점에서 천오백육십 점 정도입니다. 토플과 아이엘츠 역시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영어권 수업을 들어본 적이 없다면 공인 영어 점수 제출을 권하고 있습니다. 연간 학비는 육만 오천오십팔 불이며 기숙사 비용은 연간 만 사백칠십팔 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학교는 버든 컬리지입니다. 미국 최고 liberal arts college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버든 컬리지는 천칠백구십사 년에 설립된 사립대학으로 미국의 북동쪽 끝 메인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리틀 아이비라 불리는 버든 컬리지의 입학 기준은 항상 높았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입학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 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가을학기 등록생 가운데 팔십사 퍼센트가 고등학교 학년 석차 top 십 퍼센트 안에 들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합격률은 팔 퍼센트이며 학생과 교수 비율은 구 대 일입니다. 보든 컬리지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학교 성적표와 카운셀러와 두 명의 선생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SAT는 필수는 아니지만 합격생 평균 점수는 천사백팔십 점에서 천오백오십 점입니다. 토플이나 아이엘츠와 같은 공인 영어 점수 역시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 연간 학비는 육만 칠천백구십팔 불이며 기숙사는 연간 구천백사십팔 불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든 컬리지와 공동 오 위에 위치해 있는 포모나 칼리지입니다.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대도시권에 위치한 liberal arts college로 다양한 과목과 학생 주도의 학문적 경험을 지원합니다. 사십팔 개의 전공과 육백여 개의 강의들이 있으며 학생들은 다른 클레어몬트 대학 소속의 대학들에서도 약 이천여 개의 강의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합격률 칠 퍼센트이며 학생 대 교수 비율이 칠 대 일입니다. 입학 전형으로는 학교 성적표와 두 명의 선생님 추천서, 그리고 카운셀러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국제 학생의 경우 토플이나 아이엘츠와 같은 공인 영어 점수를 제출해야 합니다. SAT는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합격생 평균 점수는 천사백팔십 점에서 천오백육십 점입니다. 학비는 학기당 삼만 이천오백 불이며 기숙사는 학기당 육천백오십구 불입니다. 지금까지 리버럴 아츠 컬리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미국 유학 생활을 하면서 단기간에 영어 실력 향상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리버럴 아츠 컬리지를 추천합니다. 리버럴 아츠 컬리지는 보통 소도시에 위치해 있어서 한국인 유학생이 많지 않습니다. 또한 토론식 영어 환경에 노출되어 있어 단기간에 영어 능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수업보다 소규모로 토론식 수업이 맞거나 다양한 학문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리버럴 아츠 컬리지를 추천합니다. 리버럴 아츠 컬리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샤브로드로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샤튜브였습니다.